어제 뉴스 안 본 사람들 주목! 어제 가장 뜨거웠던 이슈 세 가지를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금감원이 카카오페이를 조사한 결과 알리페이는 고객의 신용정보가 필요하지 않았었지만 카카오페이가 해외 결제 이용 고객의 신용정보를 알리페이로 넘긴 것이라고 밝혀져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카카오페이가 쓰는 암호화 프로그램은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만들 수 있는 단순한 프로그램이었으며 이는 일반인도 복호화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하네요. 신림에서 중국 국적의 30대 여성이 20대 한국인 여성을 땡땡으로 찌르는 사건이 발생해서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건은 한 상가에서 지인과 말다툼을 하다가 일어났으며 피해자 한국인 여성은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을 거뒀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신림역 땡땡 난동 사건 이후로 약 1년 만에 다시 일어나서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네요. 맥심 TOP가 16년 동안 진행했던 광고 모델 원빈 씨를 내려놓고 새로운 모델을 기용해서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은 배우 홍경과 이재인으로 이른바 MZ 연예인이라고 하는데요. 와, 영화 아저씨가 나온 지 벌써 14년이 지났네요.